다시금 조상의 얼과 아름다운 감각을 꽃피우다. 안녕하세요. DOSONGALLERY입니다. 한 조각의 하늘을 담고 땅의 에너지를 끌어오는 도자기, 오늘 만나볼 백자청화 용봉문 장경화병은 마치 천지의 조화를 눈앞에 펼쳐놓은 듯한 작품입니다. 1897년 청나라 말기 혼란스러웠던 시대 속에서도 이 도자기는 완벽한 이상을 담아냈습니다. 그 안에는 하늘을 나는 용과 땅을 다스리는 봉황이 마주보고 그 중심에는 여의주가 빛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우리는 그 시대를 넘어서 이상적인 조화와 균형의 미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화병을 보면 가장 먼저 그 긴 목 부분, 장경의 아름다운 곡선이 눈에 들어옵니다. 장경의 끝에는 단정한 구연부가 자리 잡고 있으며 마치 하늘로 솟아오르는 듯한 여의운견문이 그려져 있습니다. 구름처럼 부드럽게 흘러가는 문양은 도자기의 목 부분을 감싸며 신비로운 하늘의 기운을 담아냅니다. 이 도자기의 장경 부분은 단순히 기능적 요소가 아니라 병의 품격을 높이는 예술적 장식이기도 합니다. 장경 아래 어깨 부분에는 초연문이 그려져 있습니다. 초연문은 나뭇잎을 형상화한 문양으로 병의 곡선을 따라 부드럽게 흐르며 생동감을 줍니다. 이 문양은 자연과의 연결을 상징하며 병의 몸통과 장경을 유기적으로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시 자연을 주제로 한 문양은 도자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술 작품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도자기의 초연문은 자연을 경외하는 마음을 담아내며 병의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제 몸통으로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몸통에는 용과 봉황이 서로 마주 보고 있습니다. 용은 4개의 발톱을 가진 강력한 상징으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존재입니다. 그 생동감 넘치는 몸짓은 도자기의 곡선을 따라 흐르며 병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이 도자기에 그려진 용은 단순한 힘의 상징을 넘어 통치자의 권력과 보호자의 이미지를 담고 있으며 당시 청나라 황실 도자기에서 자주 사용되던 중요한 상징적 요소였습니다. 용의 비늘 하나하나는 청화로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으며 그 푸른 빛은 도자기 위에서 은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봉황이 있습니다. 봉황은 우아함과 평화의 상징으로 그 세 개의 긴 꼬리는 마치 바람에 날리는 깃털처럼 병의 둥근 곡선을 따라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봉황의 모습은 고귀함을 표현하며 용의 강렬한 이미지와 대조되는 부드러움이 이 도자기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봉황은 청나라에서 장수를 기원하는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이 도자기 속에서 봉황은 번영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두 존재 사이에는 여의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의주는 그 자체로 완전함을 상징하며 용과 봉황의 힘과 평화가 하나로 모이는 중심입니다. 여의주는 동양 철학에서 우주적 완전함과 조화를 상징하며 병의 중심에 위치한 이 상징적 구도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병의 상단에서부터 내려오는 모든 에너지는 여의주를 중심으로 하나로 집중되고 그 주위에서 용과 봉황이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구도는 천지의 조화와 음양의 상호작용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을 감싸고 있는 것은 운문, 구름 문양입니다. 운문은 마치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처럼 병의 곡선을 따라 부드럽게 이어지며 천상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운문은 용과 봉황의 이야기를 마치 안개 속에서 펼쳐지는 환상처럼 감싸고 있으며 도자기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욱 신비롭게 만들어줍니다. 구름은 동양 예술에서 흔히 천상과 신성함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으로 사용되며 이 도자기에서도 그 의미를 강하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도자기의 표면은 투명한 유약으로 마감되어 있어 고운 소성으로 인해 은은한 광택을 내며 깊이감이 살아납니다. 청화 안료로 그려진 푸른 문양들은 백자의 맑은 바탕 위에서 더욱 선명하게 빛나며 그 미묘한 색감이 시각적으로도 풍부한 감동을 줍니다. 청화백자의 이 독특한 청색은 코발트 안료를 사용해 고온에서 소성한 결과로 당시 청나라에서 매우 중요한 예술적 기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도자기의 청화 기법은 그 시대의 기술적 완성도를 잘 보여줍니다. 이 백자청화 용봉문 장경화병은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천지의 조화와 이상적인 세계를 표현한 예술적 작품입니다. 첨단과학감정원의 분석을 통해 제작 연대가 1897년임이 확인되었으며 이는 당시 청나라 말기의 뛰어난 도자기 제작 기술을 잘 보여줍니다. 도자기의 모든 요소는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으며 용과 봉황이 마주보고 있는 이 도자기 속에서 우리는 완전한 조화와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도자기를 통해 그 시대의 철학과 예술적 감각을 함께 느껴보세요. 천상과 지상의 조화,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강력한 메시지가 이 도자기 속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용과 봉황, 여의주, 그리고 구름 문양이 어우러진 이 도자기 속에서 우리는 평화와 번영, 이상적인 조화를 꿈꾸었던 그 시대의 염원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도자기가 여러분에게도 그 아름다움과 가치를 전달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도자기와 예술에 관한 이야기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꼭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시금 조상의 얼과 아름다운 감각을 꽃피우다. DOSONGALLERY였습니다.